아, 초록핑 가는 거예요?
그냥 한번 둘러보고 있어요.
몰라.
저게 뭐 하는 데인지 몰라서.
아, 연료가 별로 없네.
공터에 있는 데구나.
트럭으로 바꿔야겠다.
아, 안 좋다. 여기가 나, 나은가?
일단 여기 있어야지.
네, 일단 여기 있자. 주위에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땅.
빵빵, 트럭이 갑니다.
으베베 빵 빵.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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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못생기. 어, 부상. 호프 있다.
오, 이것은 아, 정가운데는 애매하고 스르륵이 많네.
미니로 바꿨어.
드론질 하는 중.
아, 그런 소리였구나. 어우씨.
여기 차 지금 들어가는 중.
음.
네.
한 대.
차소리, 어? 아니구나.
오토바이 지나간다, 그 위로.
사람.
어, 발견했어. 운전석에 타면 쏴야지. 안에 있질 않네.
차 하나 가는 중 일로. 같은 팀인가?
응? 올라가는데?
그냥 쭉 가네. 한 명은 뛰어서 여기까지 갔어.
두 명 넘어가서 뛰어서 차는 여기다 두고.
음. 노란 핑에 있어 지금. 여기 사람 하나 내렸다. 아까 트럭.
음.
왜 거기 너머로는 안 보여. 빨리 와. 차는 두고.
끌로 오나?
우리 차가 보일 텐데. 조금 안에 숨겨놔야겠다.
어, 차 끌로 오면 써야지.
응. 트럭 노란핑 내려오는 중.
응?
우리 쪽으로?
응. 여기까지 오잖아 지금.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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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온다.
어. 내렸어, 내렸어. 어? 기절인데?
혼자 내려서 죽었어요.
혼자?
응.
초록핑 한 대.
야, 이 뭐하는 놈이지? <laughs> 추락사했다고?
추락사에서 추락사. 어.
어, 추락사, 추락사.
추락기절, 추락기절.
와,
추락사에서 추락사.
야, 살리러 간다. 초록핑 쪽. 살리러 간다. 여기 작은 집.
차 좀 빼라.
바보네.
이거 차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네.
잠시 스포팅 스코프를 써볼까?
가운데 창고에 하나 들어갔음.
이거 좌클릭 해야 돼, 민구야?
그, 그 네모난 거 화면 안에 적을 일 초 이상 잡아두면 알아서 찍혀 핑.
음.
어,
어, 아파.
걔 뭐 있었어? 시체?
아니, 수직만 챙겼는데.
창고, 초록핑 창고에 둘 있고.
하나 여기. 와, 야산으로 올라갔어.
어디?
노란핑.
안산? 노란핑 오케이.
<clears throat>
너 너머인가 그럼 거기?
노란핑에 있음.
예, 확인.
뭐냐? 걔 싸우나?
여기서 싸워, 노란핑에서. 차가 하나 갔어.
음.
원 십 초 남음.
음.
구상 없나? 구상 있네. 엄마야.
형 몇 개 있어요, 걔?
구상 세 개 있어서 제가 다 먹었어요.
야, 가야 된다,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오케이.
드릴게요.
하나만 주세요.
나 노란핑 지금 잠깐 좀 볼게. 사람 있나? 드론으로.
예.
응?
어,
우리 차 바퀴 터졌어.
여기 오토바이도 많아, 괜찮아.
네?
좀 멀어서 잘 안 보이네.
그냥 노란핑 가볼까? 멀어서 잘 안 보여.
일단 멀리서 봤을 때 차 댄 거는 없어 보이긴 한데 숨겨서 댄 걸 수도 있어서
네.
일단 가보자.
그거 야채 트럭 괜찮아요?
네. 멀쩡해요. 여러분 차 있죠?
응, 응.
이거 오토바이 하나 바퀴 터졌다. 같이 가야 돼, 이걸로.
알았어.
그냥 나 쏘고 있어.
갈게. 너 어딨냐?
왜 나 쏘고 있어요.
나 여기,
아, 이거 내가 댄 오토바이구나.
문제 없어 보이나요?
한 바퀴 도는데 뭐 있어 보이진 않거든요? 변, 변태가 숨어있는 거 아닌 이상 괜찮은데?
멍청이들아.
안 맞아, 임마들아. 어,
어? 어?
바로 맞았죠?
굿.
어, 무서워. 음, 이거 왜 자꾸 피달아?
내리면서 오토바이가 다쳤어.
이거 여기 같이 같이 클리어하자 할 거면.
나랑 원호 있는 건물은 클리어.
아, 순시인데 오른쪽 이 층.
둘둘 나눠서 가자.
뭐 싸는데?
멀리서 쏜다, 원호를.
멀리서 쏜다. N방향.
굉장히 멀어.
클리어인데?
없는 거 같아? 다 파밍도 다 해있고.
어떻게 온 거야 이거? 씨.
비상호출이 있는데 쓸 일은 없겠다, 이거. 써서 없앨게.
먹어서 응원하자. 잉, 보이지 않아. 저기.
비상호출 비행기 접근 중.
예, 옥상은 좀 위험하다. 있을만한 옥상이 아니다 야.
옥상? 음, 좋은 데는 아니야.
음, 삼, 엔더블유 삼백십 방향 사람? 약간 혼, 고나, 고나리가 아니라 저.
이거 이거 그거 그건 아니야?
아니, 이거 우리가 부른 거야.
아, 우리가 부른 거야?
우리가 부른, 내가 부른 건데?
오케이.
여기 사람?
하늘에서 좀 볼게. 팔 초. 자기장.
이건 바뀜? 걸친 거냐 이거?
안 걸쳤어.
아, 거의 안 안 걸쳤다고 봐야 되네.
안 걸쳤다고 봐야지.
음, 갈 데가 없는데.
건물 없어.
우리 옆에는 어때요?
해당 거리 잘 찾아보자.
저번, 저번 마냥 여기에 짱 박혀 있던가 파란핑.
노란핑 쪽에 차 잘 되면 왼쪽만 클리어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민구 드론이야?
뭐가?
아, 아니구나.
나 낙하산으로 하늘 올라갔다 왔어.
먹은 거구나. 최단거리 괜찮은데 노란핑 바위도 괜찮을 것 같다 야.
네.
음, 괜찮을 것 같아.
원 좁히면서 움직이자.
수현아, 어디 있다 그랬어? 주황핑에 사람 있어?
응, 주황핑.
응, 아까 있었어. 하필.
여기 주황핑 이 부근에 있어.
야산에 있어, 야산에?
여기 연막 펼쳐져 있다.
야산에?
음, 혼자.
오케이.
여기 파란핑에 사람 있어.
파란핑?
아, 확인.
정확히 파란핑이냐?
연막 오른쪽에.
어, 연막 맨 오른쪽쯤.
그걸로 찍어봐. 스코핑으로 보일걸?
이거 줄래?
나, 나 지금 버렸어요.
아, 오케이. 저 어쨌든 핑 근처지?
안 보인다 이제. 엎드려 있나 보다.
어, 박격포 발사!
왕.
거리 쟀어?
이백칠십삼 미터 정도 했어. 대충 눈대중으로.
저러고 맞춰서 죽으면 됐다 억울하겠다. 눈대중으로.
아, 좀 더 멀리 하지.
좀 더 멀리.
아, 좀 더 멀었어? 눈대중으로 해가지고.
이삼십 미터? 이십 미터?
한 발, 한 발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못해.
그래. 그게 또 많으면 또 사기야.
음, 맞아.
존버하는 입장에서.
너무 많으면 사기긴 해.
어, 대놓고 상대 괴롭히라고 나온 아이템이라서. 어, 있다. 보인다.
자리 잡자, 자리 잡어.
그래요.
노란핑 근처 갈게.
네.
아이, 뚜럭. 멀쩡하겠지?
여기 내려줄까, 너?
어,
난 앞에 바위로 갈게.
파란 핑에 한 명 있었다. 아까 원호가 본데 핑 찍은데. 거기 좀 째고 있어봐.
무슨 핑이요?
파란 핑 쪽.
어.
야, 하나 뛴다.
원호가.
엔이 방향.
세 명. 내 쪽으로 오네.
이쪽, 이쪽. 노란핑, 노란핑 하나. 노란핑 하나. 아, 베릴 리드샷 감을 모르겠.
뭐 어딘가에서 나를 쏘네.
음, 어딨냐?
하나 기절, 애니 방향. 이쪽에 세 명 뛰어오고 있거든, 지금. 여기 최단 거리에 세 명 있어.
좀 다시 찍어줘.
노란핑에 세 명.
그 바위 위가 아니면 보이지가 않네.
아, 뭐야, 수류탄이 없네.
어, 자기장에, 아니, 누가 확정kill 했다. 내가 기절시킨 거.
그럼 계속 쏘나 보네.
더 있는 거 같아. 두 명 더 있는 거 같아.
어, 뭐야.
블루존 던졌다. 원은 가야 돼, 우리.
한참 가야 되네.
나 그냥 그쪽으로 붙을게.
응.
음,
응.
사실 얘네 무시하고 가도 되긴 함.
맞아. 얘네랑 굳이 엮이지 않아도 돼.
음, 빨리 가는 게 상책일 듯.
엮이지 않아. 오토바이 타고 먼저 가볼게, 원 안에.
음.
되게 헝하다.
이거 책, 이 저지대가 꿀 빨지 않을까 싶어.
나 있는 데가 그나마 왼쪽 클리어면 있을만해.
어, 거기 괜찮다.
오, 우측 사람 있어. 한 팀. 오, 민구야, 가. 오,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이 근처에 있...
나 못 봤는데 사람 우측 어디에 있다는 거야?
우측, 이쪽, 주황핑보다 이쪽, 이쪽에 있어요. 정확히 이쪽.
네.
아, 고지대? 고지대? 오케이, 오케이.
응.
야, 이백, 이백오십오, 바위, 바위, 바위. 안 돼.
아, 오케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파란 바위, 파란 바위, 초록, 초록핑, 초록핑.
제 뿐만이 아니에요.
조심해. 우측에도 있대.
꾸악!
뒤에서 성성 난다. 백구십.
근데 저기서 우리 안 보여 아직.
지금은 일단 어디 쏘지 말고 계속 움직이면서 기절
안 돼.
나이스.
안 하자.
초록핑, 초록핑. 바위.
주황핑에 한 명 아직 있어요.
어, 어, 소윤 씨는 뒤 봐주실래요?
뒤요? 알았어요.
예, 우리, 우리가 아까 괴롭혔던 애들 거기. 내가 오른쪽이랑 초록핑 바위 볼게.
나 있는 데 있으면 초록핑에서 안 보이긴 해.
보이는데? 아, 오케이. 초록핑은 보여, 민구야?
초록핑? 보이긴 해. 여기서 여기 있으면 보여.
초록핑 아직 있어.
어,
뒤에 쏜다. 백팔십 정도.
백팔십?
어, 그쪽쯤.
어? 초록핑 맞는다. 어, 초록핑 죽은 거 같... 아닌가? 지금 꼭대기가 초록핑 쐈거든?
음, 절로 돌았나 보다, 쟤네들.
지금 근데 쟤네 엄청 정신없이 싸우고 있어.
아, 제발, 어, 그 누구, 누구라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여기 바위 뒤에 두 명 있어. 노란핑. 노란핑 바위 뒤에 둘.
어? 민구야, 지금 길 건너 쪽 거기 소리 났다.
노란핑 바위 뒤에 두 명 있어.
이 저지대.
바위 뒤에서 한 명 뛰쳐나왔는데 아직 있어?
두 명 있어, 두 명.
노란 핑?
어. 자기장 맞으면서 들어갔어. 근데 쟤네 어디랑 싸우고 있어. 초록핑 아직 있는 거지. 총성 난다.
아, 근데 모르겠어. 확실. 있어, 있어. 나한테 때렸.
있어, 있어, 있어. 어, 총성이 계속 나.
어, 쐈다, 쐈다, 쐈다. 아, 저걸 정리해야 편하긴 한데.
맞아.
<laughs> 노란 핀에서 음료수.
근데 초록ping 지르진 않을 거야. 그럼 소윤 씨랑 민구가 그 노란 핑 봐주세요.
네.
어, 보고 있어.
오늘 주황ping 있어 아직?
아니, 끝난 것 같은데?
끝났어?
아, 몰라. 이 언덕 너머는 모르겠는데 이 지금 살짝 저지대는 없어.
어.
노란핑 저거 원 바깥이라 결국 나오긴 하거든?
아, 오케이.
나와야 되긴.
무조건 죽여야 돼. 안 그럼 골치 아파.
붙으면 골치 아파져. 어.
응.
아, 초록ping 너무 정리하고 싶은데.
십 초. 연막 피고 있다. 백구십에.
아이씨.
나온다. 한 대,
나이스. 초록ping 끝났어.
두 대.
노란핑에 있다고?
바로 죽었다. 근데 주- 아직 있어, 사람.
어, 저 가까이에 있어.
어디에? 연막?
저 바위 뒤에 있나 본데? 저 연막 터진 바위 뒤에?
응, 응. 저쪽에 있는 거.
어, 있어, 있어. 여기 왼쪽. 우리 우리 기지 왼쪽 각.
한, 한 대.
나이스.
노란핑에 있어. 앞에 초록핑 바위는 어떻게 됐어?
끝났어.
죽었어, 죽었어.
아, 끝났어? 오케이. 우리 빼고 지금 세 명이거든?
오우야.
원은 조금만 가면 되고.
저 멀리 이백십 멀리 총소리 들렸어.
초록핑에도 하나, 있, 노란핑에도 하나 있는 거고, 그럼.
연막 같다. 나 초록핑까지 살짝 앞으로 왔거든?
딴 데 쏜다. 나 차 끌고 조금 앞에 갈 테니까 봐줄래?
초록핀이요? 초록핀은 거기가 아니에요.
야.
나 차 끌고 갈 테니까 조금만 봐줘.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나랑 주원이가 위에서 해야겠다.
나인데 안쪽.
음, 이백삼, 내가 보고 있는 곳 한, 이쪽? 주황핀? 이쪽에 사람.
오케이, 오케이. 나무 쪽이겠네.
응, 나무, 나무 하나 있어.
나 노란핑 볼게, 나는. 니네가 그쪽 봐줘.
노란 핑에 하나 하나 있는 거지, 확실하게.
노란핑 근처에 하나 있...
노란 핑 한 대 맞았다, 지금. 지금 총소리가.
어, 노란핑 있어, 지금. 연막 가고 있어. 나 노란핑 볼 테니까 니네 우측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연막 가고 차 타고 가야겠다.
노란 핑 오른쪽 나무로 이동했어.
나무로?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초록ping 나무로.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여기 왼쪽이다, 주원아.
응.
민구 쪽으로 간다, 나.
왼쪽이라고 말해.
원 좁혀지고 있어.
이거 너야?
어, 나야, 이거 연막.
저기 싸운다.
너 쏘는 거 아니지?
어.
도윤이가 하나 기절시켰어.
아, 저거 확정kill 하면 좋은데? 아쉽다. 우리 빼고 둘?
이번 오른쪽.
우리 빼고 둘? 한 명 기절인가?
연막 안.
어, 오른쪽 잡았어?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점프.
바위 뒤.
너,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아니, 나무 뒤, 나무 뒤.
우리 빼고 하나?
그거 잡은 거야? 나무 뒤?
<laughs>
나이스.
아, 스무스한데 어제랑 너무 다른데?
야호.
이게 아다리 게임이라니까.
우리,
어,
<laughs>
그러게요.
진짜 사는 아다리다.
뭐냐, 이거.
우리 쪽에 사람이 없고 양각도 안 맞고 우린 전투도 거의 안 하다가 정보전만 하다가 이겼어. 지들끼리 싸워.
아, 영 킬, 씨.
정말 아다리가 절반 이상인 게임이야.
그러게.
어, 뭐 그런 요소가 없으면 또 재미가 없기도 해.